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내가 엄청난 요리를
<laughs> 당신 그 뻥치는 습관은 안 고칠래? 응?
또띠아인데 내가 또띠아 이거 그거를 직접 만들어서 구웠어.
응.
굽고 식은 밥 처리하려고.
음. 아,
그냥 식은 밥 이렇게 맛있는 재료들하고 볶아가지고 그 또띠아에 쌌어.
음.
또띠아에 싸면 이게 뭐더라? 터키에서 케밥, 응? 터키에서 자주 먹는 케밥 아니야?
소녀가 과문하여 자세히 모르겠사옵니다.
응? 아, 일단 이거를 한번 짜자자잔.
맞아. 여기 쓰레기통 있어.
응?
여기 쓰레기통 있어요.
음. 이쁘지?
예쁘네. 비주얼은 그럴듯하네.
음. 어휴, 나름대로 힘들었어.
음.
아, 예, 맛있네. 야, 이 저녁 식사 때마다 술 타령을 하는 게 만일 사라진다면 자, 무슨 맛으로 살까 싶다. 이게 술, 나는 와인 마실 때마다 두 도시 이야기에 그 와인통 떨어뜨린 장면 있잖아. 그거 생각나. 두 가지 점에서 난 그게 인상적인데요. <clears throat> 첫째는 그 두 도시 이야기에 보면 찰스 디킨스가 쓴 두 도시 이야기에 보면은 파리 시내에서 이 술통을 싣고 가던 마차가 굴러가지고 술통이 막 깨져서 길거리에 포도주가 쏟아져서 길거리에 이제 흐르죠. 그거를 온 동네 사람들이 막 나와서 그릇으로 퍼가고 땅바닥에 엎드려서 흐른 와인을 이렇게 막 핥아먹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이제 그 장면을 지금 이야기하는 건데, 나는 그 장면을 보면 그때가 이제 프랑스 대혁명 직전이잖아. 권력을 쥔 사람들이 마땅히 처벌받아 마땅하다라는 그런 시대적 상황, 그 한 장면을 가지고 다 설명해 주는 거야. 얼마나 사람들이 굶주리고 포도주 한 모금을 마시기 위해서 길바닥에 엎드려서 도로에 울퉁불퉁한 도로에 고인 그 와인을 엎드려서 막 핥고 있는 그 장면, 이게 그걸 말해주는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얼마나 술이 우리 인간에게 큰 위안인가 하는 그 술 예찬, 이 두 가지가 난 떠올라. 그 두 도시 이야기에 그게 한 번 더 포도주 와인 이야기가 나오는데, 하루 일을 마치고 와인 한 잔을 마실 수 없다면 차라리 그 순간에 그냥 죽는 게 낫다, 이런 대사가 나와. 난 그게 되게 인상적이더라고. 나는 뭐 꼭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 <laughs> 와인 없으면은 맥주 마시면 되고 맥주 없으면 소주 마시면 되는데, 술이 사람에게 얼마나 큰 위안인가. 그러고 1800년대 프랑스의 정치한 놈들이 얼마나 악당이었나. 이 두 가지.
근데 이 와인이 4,900원이잖아. 응?
4,800원.
4,900원 아니야?
4,800원. 자, 오늘 이야기 나온 김에 술 타령을 조금 더 하겠습니다. 이 와인이 우리는 매일 마셔요. 매일 저녁 식사 때 와인을 이렇게 한 잔씩 마시는데, 이렇게 마시면 이 와인 한 병으로 이틀 마셔요. 그러면 한 달 동안 15병 마시겠죠. 이 와인은 우리가 매일 마시기 위해서 제일 싼 와인을 마트에 가서 사옵니다. 4,800원이에요. 그러면 하루에 2,400원어치 우리 술을 마시는 겁니다. 매일. 하루에 2,400원이면 한 달이면 얼마지? 6만 72,000원이요. 응? 그래서 이 정도 지출은 이 저녁에 와인 한 잔이 주는 즐거움에 비추어 봐서 해도 괜찮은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마시고 있어요. 그것도 뭐 형편이 안 되면은 또 안 마시면 되고 소주 마시면 되고.
소주가 더 싼가?
조금 더 쌀 거야, 소주 마시면.
근데 뭐,
지금 소주 한 병에 얼마지?
응?
소주 한 병에 얼마지?
식당에서 4,000원,
아, 가게에서
슈퍼에서
2,000원 좀 하나?
한 2,000원 갈걸.
그러니까 별 차이도 없네.
큰 차이 없지.
음.
근데 우린 둘이서 소주도 한 병 못 마셔. 한 병?
한 병 갖고 둘이?
응, 응.
<clears throat> 때에 따라서 다르지.
조금 남잖아.
둘이 한 병 마실 수도 있고 많이 안 마시면.
응. 별 차이는 없네, 그죠?
음. 막걸리가 제일 싼가?
막걸리 모르겠어.
막걸리가 제일 싼 것 같은데? 하긴 또 막걸리도 막걸리 나름이지. 응? 근데 아무튼 나는 그전에는 그냥 나는 반주라는 거는 별로 안 했어 원래. 그냥 술자리에서 술 마시면 술 마시지 집에서 밥 먹을 때 반주로 술 마시고 그런 건 나.
음. 근데 젊은 사람들은 반주 별로 안 마셔. 근데 젊은 사람들이 반주 마시면 그거는 알코올릭인 거야, 되게.
응?
응?
에이, 젊은 사람들이 반주 안 마신다고?
응. 마셔.
젊은 사람을 별로 본 적이 없나 보지? 젊은 사람,
나는 젊을 때는 반주 안 마셨어.
그러니까 당신이 젊었을 때 안 마셨다는 거지.
음,
요즘 젊은 사람들이 안 마시는지는 모르잖아, 당신은. 안 그래? 응.
알 수 없다.
어쨌든 나도 예전에는 반주는 잘 안 했어. 그냥 술자리에서 술 마시면 술 마시는 거지. 식사하면서 뭐. 근데 대체로 술 좋아하는 사람들 보면 우리 외할아버지 꼭 반주 드셨거든? 저녁마다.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반주를 하는 것 같아.
팔 왜 이래? 발목 아파서.
여기, 여기 손목이 너무 아파.
여기 화단 만들어 놨는 거 보니까 아파서 마땅한 정도 수준으로 휘둘렀는 건 분명한데. 근데 여기에 붓꽃이 그냥 쭉 다 나왔대?
응?
응?
붓꽃? 무슨 붓꽃?
씨 뿌린 거.
아, 그게 붓꽃이야?
분꽃?
분꽃.
분꽃이구나. <laughs> 아이,
응. 아니, 그러니까 쟤네들 싹 잘 큰다. 응.
다 나왔더라.
응, 많이 나왔어. 여기 분꽃 쫙 피면 이쁘겠어.
좋네.
그리고 나 저쪽에 장미 한 두어 개 더 심으려고.
물, 음, 어. 이제 우리 책방 앞에 이제 초등학교 화단처럼 되겠네. 응?
옛날에 우리가 많이 보던 촌스러운 꽃도 심을까?
응.
맨드라미 이런 거?
다시. 그것도 예전엔 젊을 때는 그거 되게 보기 싫었거든.
음, 음,
학교 화단. 내가 초등학교 정문에서 20m 떨어진 곳에 살았거든.
음,
그래서 내가 어릴 때는 초등학교 교정에서 항상 놀았어. 아침부터 밤까지.
음, 거기가 놀이터야?
응? 놀이터야.
음, 아,
그 학교 다닐 때도, 초등학교 다닐 때도 교문 앞에서 살았어. 그래서,
아, 국민학교 다니는 동안 내내? 음, 음,
중학교 다닐 때까지 거기서 살았거든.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초등학교 교정이 완전히 모든 시설이 다 이제 내가 활용하는, 그래서 나는 어릴 때부터 꽤 넓은 정원을 가지고 있었던 셈이야.
음. 읍내지?
음.
음, 음,
근데 뭐 학교 앞에 사루비아, 분꽃, 봉숭아,
음. 옛날엔 사루비아가 꼭 있었어. 응?
채송화, 그런 거.
음. 요즘은 그 셀비어를 사람들이 화장에도 안 심는 것 같은데? 못 봤는데 별로.
아유, 우리 때는 있었어.
그러니까, 있었는데, 요즘 못 봤지, 셀비어.
못 봤어.
못 봤지.
근데 하도 오랫동안 맨날 보니까 거기 젊어서는 그게 지겹더라고.
응.
요즘 그런 게 안 보이잖아.
응. 무궁화 꽃, 꼭 있고, 그지?
어, 무궁화 꽃하고, 에휴, 지긋지긋해.
응. 측백나무 있고.
음,
되게 모든 국민학교가 다 똑같아, 거의 똑같은 것 같아. 그지?
좀 심심하게 만들었더니 맛없게 느껴진다.
맛있는데 왜?
어?
왜? 맛있는데?
슴슴하게 해야지 이걸 짜게 하면 되겠어. 짜게 하면 안 돼. 그럼 당신 좋아하는 케첩을 처먹지 왜 그랬어?
인터넷에 보니까
음,
원래는 이거 이렇게 케첩을 바르고 싸는데 좀 참신하게 내가 만들려고 안 넣고.
음, 음,
<laughs> 확실하게 맛있는 오이지가 있으니까.
음, 음.
응? 싱겁거나 하면 오이지를 이렇게 딱 얹어서 먹으면 되니까. 한 열흘에 한 번 정도는 깎아야 되는 것 같아. 2주?
그보다 더 자주 깎는 것 같던데?
응?
그보다 더 자주 깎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이 구역을 여러, 여러 개로 세분해서
음,
하기 때문에 하루에 다 깎는 게 아니잖아.
음, 음, 음. 와, 진짜 풀 깎는 거 일이다, 그치? 아유,
너무 편한 거를 원치 않아. 딱 지금 정도 일하고 놀고 그렇게 계속 할 수 있으면 만족해.
나는 일을 많이 하고 싶은데 너무 힘이 없어. 노동력이 없어, 나는. 왜 이렇게 노동력이 없을까? 응,
당신이 해놓은 거 보면 결과물을 보면 힘이 없는 것도 아니고 노동력이 없는 것도 아니야.
응.
지금 저 밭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작물, 뭐 꽃 이런 거 전부 다 해놓은 거 다 당신이 했잖아. 굉장히 양이 많아.
나는 별로 하는 일이 없는 것처럼 느껴져, 항상.
그거는 당신이 일 욕심이 많아서 그런 거야. 이만큼 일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런 거지. 이 정도만 하면 충분한데.
여름에 여행 갔던 곳들이 생각난다.
그래?
음.
어디 어디 생각나?
작년에 더울 때 구조라라 그런 데 갔었잖아.
영월.
아니, 구조라 해변이랑 거제, 남해. 한참 더울 때 갔었잖아. 응,
거제 통영.
응.
어,
그때 6월이었어? 7월이었어? 한참 더울 때였어.
되게 더웠어. 바닷가에서 막 거의 막 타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응. 굉장히 더웠어.
음,
반바지 입고 다녔잖아. 어?
음.
거제 그 뭐야, 음,
망치해변?
망치 해변 말고, 망치 해변 말고
응. 구조라?
몽돌 해변 있잖아. 거제 몽돌 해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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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검은 몽돌 해변. 거기에서 점심 먹던 날 기억나는데, 와, 완전히 막 좀 맛있는 식당 찾으려고 왔다 갔다 하다가 타 죽는 줄 알았어. 너무 더워가지고. 와, 그날 먹은 멍게 비빔밥. 근데 우리 둘 다 멍게 비빔밥 먹었어.
응? 응. 맛있었어.
어.
근데 그럼 영월 같은 것도 작년이야?
영어는 재작년일 수도 있네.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응?
그럴 리가 없다고. 그분이 여기 왔었잖아.
음, 음.
우리 집 지은 다음에. 응?
작년인가?
우리 거실에 와서 같이 밥 먹고 그랬잖아.
거기도 그 작년이겠지, 그죠?
응. 궁금하네. 어떻게 지내나? 삭갓.
김삿갓.
응.
그럼 이제 여름 됐으니까 영월도 다시 한번 가고, 저기 뭐야, 거제 통영도 한번 더 가자. 이번에는 그 남해까지 포함해서 남해, 근데 남해에서 통영은 조금 거리가 돼가지고.
내가 아침에도 말했지만 당분간은 그냥 집에 있자고. 돌아다니지 말고. 바둑도 배워야 되고.
<laughs> 당신 그 봐도 그 AI하고 하니까 재밌다며.
아니, AI랑 바둑을 두는데, 그러니까 지금 완전 초보자잖아?
응,
그러니까 AI도 초보자 수준에 맞게 해서 두는 걸 거 아니야.
응.
근데 걔는 잘 둬, 나보다. 항상. 응, 되게 약 올르잖아.
몇 번 두고 나면 당신이 이겨. 그럼 또 다음 단계로 올라가는 거야. 응,
난 아직도 술을 못 읽어가지고 걸핏하면 뭐 잡히고 뭐 어 하는 사이에 막.
응.
에이, 그래도
생각만 하면 이겨. 생각만 하면. 생각을 보통은 생략하고 막 여기나 볼까 하고 쿵쿵 놓으면 지는데, 바둑은 판을 이렇게 쳐다보고 생각을 오래 하면은 자기보다 훨씬 더 고수하고도 둘 수 있어. 고수가 천천히 두는 거 기다려주기만 하면.
에이, 근데 너무 너무 그러고 있으면 답답하지 여보. <laughs> 당신이 그러잖아. 들여다만 보고 있잖아.
음.
아이,
바둑의 묘미는 그건데.
그럼 왜 대국할 때 시간 그게 있어? 그럼 뭐 하루 한나절 동안 들여다만 보고 있어도 되겠네. 에이, 아이,
그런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 나중에 이제 총 허용 시간이 지나고 나면 초읽기라고 해서 10초 만에 하나씩 둬야 되는데, 그전에는 1시간 동안 생각해도 아무 상관없어.
지루하지. 음. 어쨌든 오늘 그 앱 깔아가지고 20, 초보 24급부터 어쨌든 시작을 해. 단계가.
음,
그래갖고 문제 다 풀면은 계속 승급해가지고 내가 지금 19등급까지 올라갔어.
음,
그냥 그러면 여기서부터 AI랑 둬가지고 이겨야 승급시켜주는 거야.
음, 음,
근데 아까 18등급으로 못 올라가고 당신이 밥 먹으라 그래갖고 그만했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끝났거든?
음, 음,
종소 씨 말로는 일단 18등급이다 하면은 바둑 두는 걸로 친다는 거야.
음.
어? 어쨌든 바둑을 둘 수 있다.
당신은 이제 바둑인이야. 희망을 가지시오.
그래갖고 이제 어쨌든 지금 그 다음에 강습 시간 되기 전에 앱으로 좀 더 연습을 하고 기본적인 걸 좀 익히고 AI랑 좀 몇 번 더 보고 그렇게 하려고.
내가 배가 고팠나? 왜 이렇게 빨리 먹지? 응?
배고팠겠지. 예쪽이 돌리고 그랬으니까.
나는 지금 배가 지금 안 고프다고 생각하고서,
나는 아직 배가 안 고파. 난 아직 식사할 시간 안 됐어.
음,
자기 배고픈 거에 맞춰서 5시에 지금 식사하니까 그렇지. 우리 보통 6시 넘어서 식사하잖아. 요즘은 뭐 어떤 데는 6시 반에도 하고 그러는데. 저걸, 아우, 시끄러워. 아유, 저것들을 여지껏 어치라고.
어,
아유, 물까치를 갖다가.
야,
응.
저렇게 경망스럽고 소란스러운 놈들을 아주 단호하고 품위 있는 놈이라고 칭송하는 걸 보고 내가 얼마나 분개했는지.
<laughs> 아유, 웃겨.
이상한데 소로가 그렇게 허술하게 표현할 리가 없는데 어떻게 저렇게 시끄러운 놈들을 아주 막 단호하고 이 멋스러운 놈이라고 표현했거든.
신사라고 그러던데.
어?
신사라고.
어.
야, 야, 신사가 다 죽었냐? 얼마나 깡패인데, 저게. 응?
제가 지금 떠들고 있는 이놈들을, 얘들의 정체는 물까치예요. 물까치인데 이제 내가 정보를 잘못 파악해서 얘들을 어치로 알고 한 지금 수년간 얘들을 맨날 어치라고 부르고 있었어요. 근데 소로가 쓴 그 책을 보니까 헨리 데이비드 소로가 쓴 책인데, 헨리 데이비드 소로는 거의 박물학자라고 해야 마땅한 아주 새나 이런 모든 그 식물들, 동물들에 대해서 아주 빠삭한 사람이고 뛰어난 문장가에다가 훌륭한 철학자인데, 어치를 어떻게 표현했냐면은 아주 신사이고 단호하고 멋스럽게 막 울고 이제 노닌다, 이런 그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야, 소로도 가끔 실수를 하는구나 이러면서 아주 그걸 우습게 생각했는데, 며칠 전에 이제 얘들이 어치가 아니라 물까치라는 사실을 춘천 사는 친구들한테 듣고 알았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엉터리였다는 걸 아는 거죠. 엄청 시끄럽고 막 성격이 사나워가지고 깡패 같고 그렇긴 한데, 얘들이 물까치들이 여기에 이제 많이 오는데, 얘들이 청소부로서는 아주 더할 나위 없는 청소부예요. 우리가 뭐 버려놓은 거라든가 이런 구질구질한 게 만일 요만큼한 것도 있으면 얘들이 싹 와서 청소해 주니까 뭐 사실은 얘들하고 우리가 친하게 지내면서 좋아하고 있어요. 어쨌든 물까치를 어치로 알고 노상 얘기하고 있었는데 근래에 이제 진실이 밝혀졌죠. 어치가 아니라 물까치다.
생긴 것도 이쁘게 생겼잖아. 응?
그럼
응. 생긴 것도 이쁘게 생겼는데,
얼마나 이쁜데.
저 우는 소리하고 하는 짓이 깡패잖아.
음, 음, 음,
까마귀도 막 쫓아내고.
음, 음.
<clears throat> 먹이가 있으면 결단코 양보 안 하는 놈들이야.
이거 있잖아.
음.
내가 이제 밀가루 이렇게 펴서 구워서, 응?
그러니까, 잘 만들었다. 음,
굽고, 이렇게 또띠아라는 게 되잖아, 이거.
음, 음,
근데 내가 지금 올리브 기름을 조금 많이 부어가지고 이게 기름에 좀 젖었어. 그렇긴 한데 나머지는 다 괜찮은 것 같아.
음, 음, 괜찮.
안에 들었는 거는 뭐 버섯, 당근, 양파.
음, 음, 음.
다른 건 없어. 이제 소스 조금 넣고.